자, 오늘은 의미상의 주어라는 게 뭔가를 설명해 줄게. 우리가 to부정사 배웠잖아. 그치? to부정사 배웠는데 to부정사의 가주어라고 기억나 안 나? 가짜 주어. 그 다음에 진짜 주어를 진주어라 했잖아. 그럼 봐봐. 내가 Sam is busy. 그럼 누가 주어야?
네.
Sam이 주어야. 주어라는 건 그 문장에서 주인공이야. Steve is hungry. 그럼 누가 배고파?
스티브.
스티브야. 그런데 내가 좋아 그러면, 좋아 그러면 현재야, 과거야?
현재요.
현재야. 그러면 good 해. How are you? Good. How is everything? Good. 해도 돼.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좋다 그러면 시제를, 시간을 나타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시간을 나타내려면 be동사를 써야 되잖아. 현재일 때는 am, are, is를 쓰고 과거일 때는 was, were를 쓰잖아. 그러면 그냥 it's good, am good, are good 할 수 없잖아. 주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is로 정한 거야. 이걸 가짜 주어라 그래서 it's good 했어. 그럼 그건 좋아. 뭐가 좋아? 알아, 몰라? 이 문장을 보면 몰라. 그래서 it's good 다음에 이제 to부정사를 쓰고 to부정사 다음에 항상 말하고자 하는 동사 쓸 거 아니야. It's good to see you. 하면 뭐야? 아, 좋아. 뭐 하는 게? 너를 보는 게. 그러면 동명사로 진주어로 받으려면 to see you is good. 근데 이거보다는 그냥 동명사로 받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래서 보는 것이 영어로 뭐야? 동명사라는 게 뭐였어? 동사에다 ing를 붙여가지고 뭐뭐 하는 것이라는 걸 만드는 걸 동명사라 그러지. 그럼 먹다가 뭐야? 스티브. Eat지. 그럼 먹는 것 하면, 먹는 것 하면 엘렌.
Eat.
Eating. 그래서 eating is good. 그러면 이걸 갖다가 동명사로 받으면 어떻게? Seeing. 아, seeing you is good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건 나중에 다시 공부하고 오늘은 의미상의 주어를 공부할게. 그러면 너를 보는 게 좋다 그러면 가주어로 it is good to see you 했잖아. 그럼 거기에 쌤 사람이 들어가. 내가 너를 보는 게 좋다 그러면 내가가 어디? 나라는 사람이 어디 들어갈까? 그러면 어디 들어갈까?
It is I요.
It is
I.
It is I가 아니고 It is good to see you 할 때 <clears throat> 여기다 해. It is good for me to see you. 그러면 내가 좋아서 내가 좋은 거야, 아니면 얘를 보는 게 좋은 거야? 너를 보는 게 좋은 거야?
그,
너를 보는 게 좋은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는 me야. 내가 너를 보는 게 좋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주어인데 시작은 가짜 주어로 시작하는 거야. 이거 가주어라 그래. 얘가 그럼 내가 You are important. 그럼 뭐야? 너는 중요하다. 누가 주인공이야?
더,
You are important. 그럼 누가 주인공이야?
너요.
너가 주인공이야. 근데 중요하다. 영어 공부하는 건 중요하다. 그러면 영어 공부하는 건 중요하다. 그러면 주인공이 있어 없어? 없어. 너가 영어 공부를 하는 건 중요하다. 그럼 주인공이 누구야?
너요.
그렇지. 그럴 때 내가 it is important 했잖아. It is important to read a lot of books. 책을 많이 읽는 건 좋다 했잖아. 그러면 여기다 이제 사람을 집어넣을 때, Sam, Steve, it is important to read a lot of books인데 너가 많은 책을 읽는 건 중요하다. 그러면 너를 어디다 집어요?
For you.
그렇지, 어디?
Important for
그렇지, important for you to read a lot of books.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누가 주인공이야?
you.
You가. 그래서 이거를 의미상의 주어라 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가? 오케이. 다음. 그러면 <clears throat> 쌤이 한번 해봐. 수영을 배우는 건 쉽다. 해봐. 수영을 배우는 건 쉽다. 쉽다 하면은 it is easy.
It is
그 다음에 수영을 배우는 건 it is easy.
Learn swimming.
아, 뭐가 빠졌어? 엘렌.
To.
It is easy to learn to swim. 그러면 스티브, 그녀가 수영을 배우는 건 쉽다 하면
It is
easy 그렇지.
for her To swim.
To 어?
To swimming. Swim.
to부정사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ING요.
To부정사 다음에 뭐 나와?
동사.
아니요.
그렇지. to부정사 다음에 무슨 ing가 나와. to부정사 다음에는 하고자 하는 말, 동사를 말하고자 하는 동사를 써야지. I am gonna go to England. 나는 영국에 갈 거야. To 하면은 뭐야? 뭐하러? Work. To 부정사 다음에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동사를 쓰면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럼 봐. It's easy for you to learn to swim.
선생님, her이었어요.
음? 아, I'm sorry. It's easy for her to learn to swim. Very good. 다음 하나 더 할게. 그러면 이제 내가 It is kind for하고 of가 있어. You him으로 하자. Him to cook. 뭐 something 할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봐. 의미상의 주어는 두 개야. for하고 of가 있어. 근데 for는 금방 배웠는데 of는 우리 형용사에 칭찬이나 비난을 하는 형용사 있지. 형용사에 비난이나 칭찬하는 형용사가 있잖아. 그럼 내가 kind 하면 칭찬이야, 비난이야?
칭찬.
그럴 때는 칭찬이나 비난이 나올 때는 of를 써. For him 하면 it is kind for him 하면 뭐야? 그것은 그를 위해 친절하다. 그가 요리하는 거 말이 돼, 안 돼? 아니야. 그래서 형용사 중에서 사람의 품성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올 때는 of를 써. 그래서 it is kind of him. 아, 그가 친절한 사람이어서 뒤에 나오는 동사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예, 가, 안 가? 예, 가, 안 가? 가? 안 가면 다시. 그러면 그가 그 자동차를 비싼 그 자동차를 그 집을 산 것은 어리석었었다 하면 어리석다가 뭐야?
Ignorant.
It was 어리석었다가 뭐야?
Ignorant.
어?
Ignorant.
아, 어?
Ignorant. Ignorant.
Ignorant 무식한이고 ignorant를 무식한.
Foolish.
그 ignorant, 오케이. Foolish, 그렇지. Stupid 할게. 니네가 잘하는 거. It was stupid for you, of you, to buy the 짧게 하자. Car. 그럼 너가 그 차를 산 것은 어리석었었다. 그럼 of야 for이야?
어.
Of야. 왜?
비난이.
그렇지. 형용사 중에서 비난, 칭찬이나 비난을 하니까 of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학교 가면 이제 시험에 나와. 근데 이제 그거는 학교 가서 공부하면 되는 건데 우리 말할 때 내가 "Oh, it's nice of you, it's kind of you, it's stupid of you", 그다음에 it's wise of you, it's thoughtful of you 굉장히 많아. 근데 그걸 어떻게 분간해? for인지 of인지는 아, 이 형용사가 사람의 품성을 나타내는지 안 나타내는지를 분간해가지고 품성을 나타낼 때는 of를 쓰고 안 나타낼 때는 for를 써. 근데 이게 헷갈려. 내가 사람한테 ignorant of야 for이야?
오.
Of야. Smart
오.
of야.
왜요?
응?
스마트는 비난하는 게 아니지 않아요?
아, 칭찬이나 비난하는 형용사. 맨날 비난만 안 하잖아. 그지? 칭찬도 하잖아. 또 하잖아. 그 다음에 생각이 깊은
For.
또 of야 for이야?
For. For.
야, 내가 쌤이 생각이 깊어. 그러면 이게 품성에 대한 걸 말하는 거야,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of지. 생각이 없어.
Of.
어.
Of.
이해 갔어? 그러면 무례하다. 버릇이 없다.
Rude.
Rude면 of야 for이야?
Of요.
Of야. 이해 갔어? 그럴 때 of를 쓰고 아닐 때는 for를 쓰는 거야. 얘가 오늘 되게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하나 배운 게 뭐야? 의미상의 주어인데 전치사가 for하고 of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데 사람의 품성을 나타내는 형용사, 칭찬이든 비난이든 일 때는 of 쓰고 그렇지 않을 때는 for를 쓴다는 걸 기억해. 알겠어? 자, 오늘 질문 없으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어. 수고 많이 했어.